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리터치 포함해서 800cc 이상 들어가셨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엉덩이 하시고 나서 레깅스 입었을 때 그 핏감을 너무 좋아하시죠. 오늘은 제가 시술을 했던 분들의 사진을 조금 준비해서 고민이 어떤 거였고 어떻게 변화됐는지 그걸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은 다 그래요. 볼륨감 조금 더 커지고 싶고 확장을 원하시고 좀 라인을 다듬어주는 그런 시술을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엉덩이 시술을 했을 때 어떻게 내 몸매가 변화돼 보이는지 사진을 통해서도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네.
이분은 엉덩이가 일반적인 엉덩이인데 약간 라인이 고르지 못하죠. 이쪽이 살짝 고르지 못하고, 그 다음에 이분은 볼륨을 약간 키우고 싶어 하셨어요.
네.
엉덩이 라인을.
네.
그래서 엉덩이 라인을 허리 라인에서부터 조금 더 골반 라인을 키우고 싶어 하셔서 그런 시술을 원하셨고, 약간 아래쪽보다는 위쪽에 볼륨이 살짝 적은 편이셨어요. 그래서 약간 처져 보이는 엉덩이였기 때문에 좀 밋밋해 보이는 엉덩이, 그래서 위쪽으로 볼륨을 원하셨고 양쪽 위쪽으로, 그 다음에 약간 꺼진 부분을 손보는 시술. 보통 하실 때 이 안쪽 엉덩이 골 있는 쪽이 살짝 붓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 골까지 같이 시술을 하셨어요. 우리가 가슴 성형을 할 때 가슴 골이 이렇게 보이게 여자분들이 연출을 하잖아요.
아주 좋죠.
엉덩이도 마찬가지예요. 엉덩이가 약간 벌어져 있는 것보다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애플힙처럼 딱 뒤로 솟아있는 엉덩이를 선호하시거든요. 이분 시술 후 사진인데요. 여기 엉덩이가 이렇게 라인이 좀 매끈해진 게 보이실 거예요. 뒤로 보기에도 이 위쪽 부분이 살아있는 게 보이실 거고, 뒷모습을 딱 봤을 때 허리가 잘록해 보이실 거예요. 상대적으로 엉덩이 골반이 커졌기 때문에 허리 라인은 자연스럽게 잘록해 보이거든요. 아까 전에 옆모습은 좀 밋밋해 보이잖아요. 이렇게 뚝 떨어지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뒤로 이렇게 애플 라인으로, 그리고 엉덩이 골 라인을 보시면 우리 가슴골하고 비슷하게 골 라인이 꽉 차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허리도 그 뒤로 쏙 들어간 느낌이 있어요. 커브가. 이건 완전히 옆 라인인데요. 옆 라인에서 일자로 떨어지는 엉덩이, 그 다음에 시술 후에 뒤로 그 애플힙처럼 튀어나온 엉덩이. 뒷모습을 했을 때 이 아랫부분으로는 별로 시술이 들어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랫부분이 무거워지면 엉덩이가 상당히 처져 보이고 보통 위로 해서 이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앉으면 뼈가 닿아서 이렇게 꺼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아주 미세하게 약간 보완 시술을 해드릴 수 있는데 이 아랫부분에 볼륨을 주는 시술은 안 합니다. 이 부분은 그냥 꺼진 부분만 살짝 채우는 시술로. 다음 환자분 볼게요. 슬림하신 분들이 엉덩이 볼륨이 없거든요. 가슴도 마찬가지예요. 슬림하신 분들이 가슴이 없는데 엉덩이도 그렇거든요. 몸매는 되게 날씬하고 예쁜데 가슴 성형은 하셨었고, 근데 가슴 성형을 하니까 상대적으로 엉덩이가 볼륨이 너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언밸런스잖아요. 가슴 수술 후에 엉덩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허리가 굉장히 얇으시죠? 근데 이 부분이 이 엉덩이가 약간 플랫하게 내려오는 게 뒷모습으로도 보여요. 그 다음에 엉덩이가 살짝 A라인 형태인 거 보이시죠? 윗부분이 작고 살짝 아래쪽으로 그냥 이렇게 밋밋하게 내려오는 편이세요. 옆 라인도 그냥 허리에서 뚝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허리에서 이렇게 뚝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리터치 포함해서 800cc 이상 들어가셨을 거예요. 이 후사진 보시면 우선 이 hip up 위주로 아까처럼 애플 힙을 만들어 드렸어요. 동그랗게 hip up을 시켜 드렸고, 그래서 위쪽으로 많이 볼륨을 줬고요. 그래서 골반을 같이 확장하는 시술로 45도 각도 옆라인 보시면 이분도 허리가 훨씬 잘록하게 들어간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안에 말했던 골도 많이 차 있고, 그다음에 바깥쪽 라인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정면을 봤을 때는 콜라병 몸매, 뒤로 봤을 때는 굉장히 커브가 좋은 몸매. 보통 마르신 분들이 뭐 배도 없고 굉장히 이제 slender 하지만 볼륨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헬스를 많이 해도 근육이 커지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이게 slender 하신 분들이 레깅스를 선호하시는데 이런 분들은 엉덩이 하시고 나서 레깅스 입었을 때 그 핏감을 너무 좋아하시죠. 자, 이분은 역시 약간 A라인 엉덩이죠. 이게 일자로 약간 허리에서부터 그냥 뚝 떨어지는 느낌이 있고요. 이분도 골반 라인하고 전체적인 hip up하고 이렇게 전체적인 뒷볼륨. 이분도 옆에 보시면 허리가 더 잘록해 보이는 느낌. 특히 옆 라인을 보시면 유난히 그 엉덩이가 쑥 들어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hip up 위주로의 시술을 더 많이 진행하셨던 분이에요. 그 다음에 옆 라인을 봐도 이게 안쪽 하단으로 볼륨이 쭉 처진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분이 전체적으로 엉덩이가 올라가면서 커브가 되게 좋아진 느낌이 있죠. 이분은 엉덩이가 좌측으로는 여기 꺼짐이 되게 심한 거 보이시죠? 비대칭적으로 여기 관절 부분이 쏙 들어가 있는 편이시고, 상대적으로 이 오른쪽 엉덩이는 약간 밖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라인이 조금 양쪽이 고르지 못한 편이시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그 급선무가 비대칭을 교정하는 게 급선무였고요. 꺼짐을 좀 교정을 많이 했었어야 되는 편이시거든요. 후사진에 여기 대칭이 많이 맞아진 게 보이고요. 이 힙 딥을 예쁘게 복원하는 작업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일자로 떨어졌는데 이분은 골반 라인을 새로 만들어 드렸어요. 이렇게. 이게 일자로 딱 떨어지는 게 아니고 커브를 이루면서 이렇게 S 라인으로. 여성은 아무래도 곡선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 드렸어요. 남녀를 가리지 않고 다 라인을 선호하거든요. 자, 마지막 분은, 자, 이제 이분 엉덩이의 고민은 어떻게 보이세요? 여기 힙 딥이 있고 윗볼륨이 없고 라인이 약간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조금 있거든요. 허리 라인에서부터 골반 라인까지 약간 커브가 조금 더 있으면 이쁠 것 같아요. 후사진을 보면 어떻게 달라진 것 같아요? 이분은 위에 볼륨을 많이 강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라인은 좀 어때 보여요? 라인이 이쁘게 내려왔죠. 이렇게 S 라인으로. 그 다음에 이 엉덩이 이 윗볼륨이 살면서 이 골 쪽으로 밀려 들어오면서 골이 꽉 찬 느낌이 있죠. 여기가 약간 이렇게 퍼졌다는 느낌이 있으면 여기는 이렇게 꽉 채워졌다는 느낌이 있죠.
보통 한 800cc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더 확장을 원하셨고, 단순히 꺼진 부분을 채우는 시술하고 확장하는 시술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꺼진 부위를 채우는 거는 뭐 cc가 많이 들어가진 않는데, 이렇게 내가 전체적으로 확장을 원하고 라인 전체를 다듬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cc가 조금 많이 들어가요.